안녕하십니까. 오늘 마늘 강의를 맡게 된 의성군 농업기술센터 이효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마늘 강의는 목차는 첫 번째 마늘 일반 특성 및 동향을 보고, 두 번째 마늘 재배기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늘의 생리, 장애, 병해충 방제 순으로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늘 일반 특성 및 동향입니다. 마늘은 원산지는 중앙아시아로 쪽파나 양파 같은 백합과 파속식물로 영양생장 기간을 거치고 난 다음에 화아분화 동시에 임평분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월동 이년생 작물로 지역과 품종에 따라, 그러니까 난지형이냐 한지형에 따라서 월동 전후에 싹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다릅니다. 그리고 마늘의 특수 성분은 알린이라는 성분인데, 이 알린이라는 성분이 마늘에서 중요한 성분인데, 요 마늘을 저희가 섭취를 하게 되면 알린이 몸속에 들어가서 몸속에 있는 어떤 효소 작용을 해서 알리신이라는 물질로 바뀌게 됩니다. 이 알리신이라는 물질이 어, 페니실린보다도 더 강력한 항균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십이만 배나 물게 해도 결핵균이나 장, 장티푸스균 같은 걸 죽일 수도 있고, 그리고 몸 안에 필요한 비원 같은 비타민 경우 하루에 오에서 육 밀리그램이 필요한데, 그게 체내 흡수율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체내 흡수되는 게 한정이 되어 있는데, 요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물질과 비원이 합성이 돼서 알리티아민이라는 물질이 되면 몸, 몸 안에 체내 흡수율도 높이면서 몸 안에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결국 체력도 보강하게 되고 피로회복도, 피로회복하는 데도 효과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늘의 또 중요한 성 중에 하나가, 마늘을 먹게 되면 체내 혈중 알-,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서, 어, 그 동맥경화 같은 것도 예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도의, 어, 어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심장마비 걸린 사람 사백 명을 이 년 동안 이제 관찰했을 때 마늘을 먹었을 때 관상동맥증 경화, 관상동맥증 걸리는 것도 낮아졌고, 그다음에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에 의하면 하루에 마늘 추출물 일 그램을 섭취했을 때 몸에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의 수치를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낮출 정도로 예, 혈, 혈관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어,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마늘에 이게 지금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나온 자료인데, 피라미드 보시면 이게 이제 항암, 음, 식품을 이제 배치를 한 건데, 피라미드 위에 갈수록 항암 효과가 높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마늘이 항암 효과가 제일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은 크게 한지형과 난지형으로 나눠져 있는데, 한지형은 저희 의성, 의성 같은 재래종처럼 의성, 단, 단양, 아, 단양, 삼척, 서산 요런 재래종이고, 보통 육에서 팔 쪽으로, 그래서 보통 육쪽 마늘이라고 많이 불리고, 육질이 단단해서 저장성이 좋고, 그 다음에 난지형과 다른 게 파종을 하고 나면 뿌리가 내리고 난 다음에 월동을 하고, 그 다음 이듬해 봄에 이제 싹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난지형은 스페인에서 들어온 대서 마늘, 그리고 중국에서 들어온 남도 마늘이 있고, 그리고 난지형 특성은 팔에서 십일 쪽으로 쪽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쪽수가 많, 많고 구가 크기 때문에 수량성은 높으나 조직이 단단하지 못해서 저장성은 낮, 낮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으로는, 어, 난지형은 파종을 하게 되면 뿌리가, 뿌리가 나고 그 다음에 겨울 전에 싹이 먼저 나고 난 상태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월동을 하게 됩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한지형, 한지형은 의성, 단양, 삼척, 난지형은 보통 창녕, 영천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고, 난지형의 남도는 제주, 남해, 고흥, 그 다음에 무안 이쪽에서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시바르당 수량이라고 해서 제가 단수라는 말을 많이 쓸 건데 삼백 평당 수량을 말, 말하는 겁니다. 삼백 평당 단수로 오면 의성 한지형은 한 구백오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대서, 대서 마늘은 천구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남도 마늘은 천사백 킬로그램, 이렇게 이게 대서 마늘이 단수가 워낙 월등히 많다 보니까 이 농민들이 수량이 많은 대서 마늘로 지금 많이 넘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건 마늘 생산 동량인데 마늘 재배 면적과 생산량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 마늘 재배 면적을 보면 이천십구 년도 워낙 마늘 가격을, 가격이 하락으로 인해서 전체 면적이 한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한지형, 난지형을 비교를 보면 난지형 같은 경우면 그 밭을 갈아엎을 정도로 가격이 워낙 안 좋은 상황이 발생, 십구 년도에 있어서 난지형은 거의 한 십, 십일 퍼센트 가까이, 십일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고, 한지형은 그나마 다행인 게 이 점 사 퍼센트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단수, 단수가 여기 감소가 지금 되어 있는데, 어, 난지형 같은 경우 특히 저쪽에 남도, 남도 마늘은 올해 그 기상 상황 때문에 이 차 마늘이 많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영천 저쪽에 대서 마늘 쪽은 스펀지 마늘이 많이 발생해서 난지형이 좀 다, 단수가 줄었고, 한, 의성 한지형 같은 경우도 수확기 다 왔을 때는 고온하고 가뭄으로 해서 잎끝 마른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잎마른병에 의해서 좀 생산 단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천이십 년도 생산량은 삼십오만 톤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천 년부터 십구 년까지 마늘 전체 재배 면적에 대한 이제 추이를 그래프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이천 년대 이후부터 전체적인 그래프를 보시면 마늘은 전반적으로 지금 재배 면적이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감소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게 들랑달랑하고 있는데, 특히 마늘이 작년도 가격이 안 좋으면 그 다음에 생산 재배 면적이 줄었다가, 가격이 좋으면 그 다음에 또 재배 면적이 증가했다가 그런 양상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단지형은 난지형이 재배 면적 비율이 점점 증가하고 한지형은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량성이 보장되는 수익, 수량성과 수익성이 보장되는 난지형 마늘로 재배 면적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나라, 우리나라의 가장 큰 시장이 가락동 시장에 이제 마늘 반입량 변화인데, 보시다시피 십삼 년도를 기점으로 이전에는 이제 깐마늘보다는 통마늘 위주로 생산이, 반입이 많이 됐다면 십삼 년도 이후부터는 오히려 이제 깐마늘이 점점 반입량이 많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 이제 반입량을 보시면 다행, 어떻게 보면 다행인 건데, 십사 년도 이후부터 이제 깐마늘을 대부분은 아직까지 다행히 국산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국산 특히 십구 년도 같은 경우면 그 마늘 가격이 워낙 싸서 굳이 중국산 마늘을 쓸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수입산의 대부분은 이제 중국산 마늘인데, 중국산 마늘 중에서도 이제 관세율이 낮은 냉동 마늘 상태로 해서 깐마늘로 많이, 많이 유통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것도 매나 가락동 시장의 월별 이제 한지형 마늘 반입량을 보시면 되는데, 음, 십오 년도 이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햇마늘이라든지 저장마늘이라든지 한지형 마늘 그래도 거래가 많이 좀 이루어졌는데, 십오 년도 이후에는 이 보시다시피 한지형 마늘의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락동 시장 같이 큰 기-, 유통처에서도 이제 한지형보다는 대서마늘이나 남도마늘 같은 이제 난지형 마늘 위주로 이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마늘 종류별 주산지 출하시기인데, 오월 뭐 빠르면 초부터, 초부터 제주도의 남도 마늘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월 중순 고흥의 이제 대서마늘, 그 다음에 한 칠월 중순부터 서산의 한지형 마늘부터 해서 이제 출하가 이루어지는데, 가끔 가, 가다 보면 이제 보통 의성 마늘이 보통 빨라도 유월 중순, 아니면 보통 유월 하순쯤에 이제 많이 수확이 이루어지는데, 가끔 시장을 가시다 보면 유월 초나 오월 말인데 의성 마늘이라고 해서 이제 주대체로 해서 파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햇마늘인데 만약에 이게 의성 마늘이라고 해서 팔고 있다면 그거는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마늘 소득 동향입니다.
마늘의 소득이 보시다시피 마늘 소득이 생산비보다 낮은 경우가 거의 빈번합니다. 그나마 이천이십 년도 올해 같은 경우면 그나마 경영비보다 살짝 올라갔습니다. 이게 올해 마늘 가격이 좋아서 이제 발생한 상황인데, 그래도 여전히 여기 보시면 생산비가 거의 삼백이십만 원으로 꽤 비쌉니다. 생산비 중에 노동비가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종묘비가 십팔 퍼센트, 생산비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노동비가 이게 많이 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농가 이제 인구도 감소하고 고령화 되다 보니까 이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외국인 노동자를 쓸 수밖에 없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올 수 있는 외국인도 이제 못 들어오고 한 상황에서 이제 인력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통 이제 마늘 작업할 때 하루에 뭐 보통 구만 원 정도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수확할 때 남자분들 같은 경우 십이만 원 가까이 받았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 특히 의성 마늘은 그 수확 시기에 이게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수확을 제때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확 시기가 집중되면서 이 인건비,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 인력을 못 구하다 보니까 인건비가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이렇게 막 부르는 대로 값일 정도로 인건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마늘 수입 동향입니다. 이천십 년에 기준 요때, 요때가 이제 마늘 생산량이 워낙 저조하게 안 좋아서 요때 이후로부터는 요때가 수입량이 제일 많았고 십 년도 이후부터는 점점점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면 어, 십팔 년도에 비해서 거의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입량이 줄었습니다. 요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십구 년도에 마늘 생산 가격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굳이 수입업자들이 수입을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통마늘, 깐마늘 같은 경우 관세율이 삼백육십 퍼센트나 아니면 킬로당 천팔백 원 중 고액을 적용하게 되는데, 이게 되다 보니까 굳이 마늘이 싼데 이렇게 수입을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수입량이 작년 이만 톤 중에 아까 이만 톤 중에 거의 한 만 팔천 톤이 이제 관세율이 낮, 이십칠 퍼센트 낮은 냉동 마늘로 많이 수입되었습니다. 어, 마늘 소비 및 수요 동향입니다. 이천오 년 이후부터 꾸준히 마늘 소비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는데, 작년에 이제 마늘 가격이 워낙 싸다 보니까 싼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소비 촉진 홍보 활동들에 의해서 마늘 소비량이 조금, 조금 이렇게 칠 점 팔 킬로그램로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한지형, 난지형 보시면 한지형의 소비량은 그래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난지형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보통 식당에 가도 대부분 싼 난지형, 그 다음에 마트에 가도 깐마늘도 대부분 난지형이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접할 수 있는 게 거의 뭐 난지형 위주로밖에 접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점 난지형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건 가구 소비자의 마늘 구입 비중인데, 이게 보시다시피 십오 년도에 얘는 거의 사십삼 퍼센트가 주대 마늘, 줄기가 있는 채로 마늘 구매를 많이 했다면, 작년의 기준을 보면 주대 마늘보다는 삼십이 퍼센트 깐마늘의 소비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 증가 원인을 이제 분석해 보면 저희 우리나라가 전체 가구 수가 이천만 가구가 조금 넘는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육백만 가구가 이제 일 인 가구입니다. 저 또한 저 집사람과 애하고 이제 같이 살고 있지만 이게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맞벌이 하다 보면 이게 마늘을 깔 시간이 없습니다. 저도 노-, 마늘 농사를 직접 짓고 있고 이제 마늘 담당 업무를 하고 있지만 마늘을 주대째로 사서 직접 까지는 않고 저도 마트에 가서 마늘을 까거나 깐 마늘을 사거나 다진 마늘을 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수입산 마늘 소비 의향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게 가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국산만 먹겠다는 비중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칠십 퍼센트가 가까이 높습니다. 근데 올해 마늘 가격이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높다 보니까 아마 이게 올해 새로운, 음, 통계 자료가 나온다면 아마 요 칠십, 육십구 퍼센트보다는 아마 좀 더 낮게 나올 거로 예상됩니다. 요거는 이제 마늘에 대한 품종 선호도를 조사한 내용인데 그 육십이 퍼센트, 육십일 점 일 퍼센트가 선호 품종이 없습니다. 이게 저도 이거 이해가 되는 게, 저도 이제 센터에 오기 전에 그냥 마늘은 그냥 국내산과 중국산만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제 저는 이제 농업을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일반 소비자들이야 당연히 저처럼 국내산, 중국산밖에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소비자들이 이제 마트나 식당에서 이제 많이 마늘, 그러니까 마늘을 많이 소비를 하게 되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이제 대서종인 난지형입니다. 근데 난지형을 이제 많이 근본 어릴 때부터 접하다 보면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습니다. 한지형 마늘이 마늘의 본연의 맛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미 어릴 때부터 이제 난지형의 맛에 익숙해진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본연의 맛을 가진 한지형 마늘을 먹었을 때 이상하다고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마늘 가격 동향입니다. 마늘 실질 가격 비교인데, 어, 공사 년도에 보면 이제 깐마늘에 하고 난지형 마늘, 그냥 통마늘의 가격을 비교해 보면 깐마늘의, 깐마늘의 육십 퍼센트가 이제, 그러니까 난지형, 그러니까 깐 통마늘보다 사십 퍼센트가 깐마늘 더 비싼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점점 깔 수 있는 기계도 발달하고 이제 유통도 점점 넓어지다 보니까 거의 가격 차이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더더욱 굳이 귀찮게 까지 않고 쉽게 이제 먹을 수 있는 깐마늘을 소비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거 올해 이제 깐마늘 도매 가격인데 상품을 기준으로 했을 때 킬로당 육천구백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칠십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상승한 이유가 깐마늘의 대부분이 이제 대서종인데 올해 대서종 마늘이 가격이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깐마늘 자체도 이제 가격이 동반 상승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지형 마늘 산지 가격을 보시면 남도종은 킬로당 삼천팔백 원, 그 다음에 대서종은 사천백 원. 대서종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천육백 원 하던 게 사천백 원까지 올랐고, 그 의성종 같은 한지형은 작년에 이천 원 하던 게 올해 오천칠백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오천칠백 원까지 오르긴 올랐지만 이 오천칠백 원 가격도 어, 그 전의 가격에 비하면 많이 지금 떨어져 있는 실정입니다. 마늘 재해보험입니다. 보통 고추 같은 경우면 많은 분들이 이제 재해보험을 거의 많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가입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마늘에도 재해보험이 있는 걸 대부분 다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재해보험을 보면 종합보장과 수입보장인데, 종합보장은 이제 조수해, 그러니까 동물에 의한 피해를 입었거나 그 다음에 어떤 기상, 기상재해, 뭐 태풍이나 뭐 우박 그런 피해, 그 다음에 화재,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피해가, 피해 보상해 주는 거고, 이게 수입보장은 종합보장 플러스 이제 이 보험을 가입할 때 했던 금액이랑 나중에 농협 수매 가격하고 비교했을 때 그 차이를 보상해주는, 어, 보험입니다. 그 종합보험 같은 경우면 언제든지 거의 농협 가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 수입보장 같은 경우면 이게 정부 지원금이 한정되어 있어서 거의 선착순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일찍 가셔갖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올해 기준 난지형은 이제, 이제 이거 가입 기간이 끝났고, 한지형 같은 경우는 한지형도 이제 곧 끝났습니다. 이게 거의 매년 요 날짜 비슷하게 이제 가입을 받고 있으니까 올해 늦으셨다면 이제 내년부터는 그 재해보험 가입하실 분들은 미리 농협에다가 미리 문의를 하셔갖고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십칠 년도 이전까지는 마늘, 양파 이런 게 거의 재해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있다가 십팔 년도 이후에 마늘, 양파가 좀 가입률이 좀 많이 증가했습니다. 이 원인을 파악해보면 저희 의성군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양파를 재배하고 있는 곳에서 거의 마늘도 같이 재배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양파 농가들이 재해보험을 많이 가입하다 보니까 인근에 있던 마늘 농가들도 어? 그럼 나도 가입을 해야겠다. 그렇게 해서 좀 많이 가입률이 증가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늘 재배 규모별 재해보험 가입 비중인데 거의 마늘 재배 면적 보면 일 헥타르 미만이 육십이 점 육 퍼센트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근데 요거 가입 비율을 보면 또 일 헥타르 미만이 팔십오 퍼센트로 가장 큽니다. 오히려 일 점 일 헥타르 이상의 가입 비율을 보면 떨어지고, 제주 같은 경우면 일 헥타르 미만은 백 퍼센트, 일 헥타르 이상은 아예 가입률이 없습니다. 빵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재배 면적이 클수록 생각해 보시면 어떤 재해, 기상재해 같은 거 입으면 피해가 많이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왜 일 헥타르 이상 이게 대농들이 가입 안 하느냐 하면, 그러니까 보험 가입 금액에 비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이 워낙 적다 보니까 농가분들이 이렇게 유인할 수 있는 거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일 헥타르 미만의 소농들이 많이 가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마늘 양파 의무 자조금인데, 이게 마늘 가격이 워낙 들락달락하고 하니까 채산성도 떨어지고 수익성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농가 스스로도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올해 칠월부터 이제 의무 자조금 단체, 의무 자조금이 이제 실시가 되었습니다. 이 의무 자조금이란 무엇이냐면 농업인들 스스로 해당 품목 산업의 발전을 위해 의무적으로 내는 돈을 의미합니다. 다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한돈 자조금, 한우 자조금 그런 게 이제 이런 자조금에 포함되는데, 그 티비 보시면 한우나 한돈 그런 거에 대해서 홍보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농가 자체적으로 자율적 수급 안정을 하는데, 요 마늘 양파 의무 자조금이 가장 다른 자조금하고 다른 게, 다른 자조금들은 정부 주도하에 자율적으로 수급이, 수급 조절이 이루어졌다면, 이제 마늘 의무 자조금은 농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이제 수급 안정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앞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요 가입 대상은 무조건 의무는 아니지만 삼백 평 이상 농업인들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요걸 만약에 가입 안 하신 농업인들 같으면, 그러니까 어떤 무임승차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다양한 혜택을 나 자기들 이거 가입 안 하고도 혜택을 받으면 안 되니까 정부에서 어, 요거 가입 안 한 농업인 같은 경우면 어떤 정부 지원금을 못 받게 제도적 장치가 지금 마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리고 거출금 한도는 마늘 평균 가격의 백분의 일 이내에서 결정될 건데, 이건 앞으로 이제 대의원 회의 여러 번 대의원 거치면서 정확한 금액이 이제 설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년도 전국 재배 의향 면적입니다. 올해 마늘이 그나마 작년보다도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한지형 마늘 같은 경우는 오 점 칠 퍼센트 감소하고 난지형은 오 점 사 퍼센트, 전체적으로는 오 점 칠 퍼센트 감, 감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난지형을 좀 더 쪼개서 보면 대서종은 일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지만 그 남도종은 거의 십일 퍼센트 가까이 이제 감소하는 걸로 할 걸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 원인이 남도종의 대부분을 재배하고 있는 제주도에서 이제 구월 달에 태풍, 그다음 기상 조건 때문에 파종도 늦어지고 해서 재배 면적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난지형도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로 이제 작년에 비해서 이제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